어떤 사람들은 묻는다. 돈만 많으면 행복할 텐데 내가 돈이 없어서 이렇게 불행하지. 부처님, 돈이 많으면 행복할 것 같은데 제 삶은 행복하지 않습니다. 그 질문에 답하시길. 돈은 세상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도구일 뿐 그 자체가 행복을 보장하지 않는다. 부유함이 편안함을 가져올 수는 있어도 그것이 마음의 평온까지 살 수는 없다. 화려한 집에 살아도 그곳이 텅 빈다면 감옥과 다를 바 없고, 풍성한 식탁이 차려져도 함께 나눌 사람이 없다면 공허할 뿐이다. 사람들은 더 많은 것을 가지면 만족할 거라 믿지만 탐욕은 끝이 없고 채우려 할수록 부족함은 커진다. 무엇을 가졌는지가 아니라 어떻게 살아가느냐가 행복을 결정한다. 만족할 줄 아는 마음이 없다면 아무리 많은 재산도 허무함으로 남을 것이고, 현재에 감사하는 마음이 있다면 적은 것으로도 충분한 삶을 살 수 있다. 행복을 돈에서 찾는 사람은 그것이 사라지는 순간 불행해질 것이고, 행복을 마음에서 찾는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도 평온을 유지할 것이다. 그러니 돈을 쫓기보다 마음을 먼저 다스려라. 내면이 충만한 사람만이 어떤 환경에서도 행복을 누릴 수 있다. 어떤 사람들은 묻는다. 부처님, 외모가 뛰어나면 인생이 쉬울까요? 잘생긴 사람들은 더 많은 기회를 얻고 아름다운 사람들은 사랑도 쉽게 받는 것 같아요. 그 질문에 답하시길. 겉모습이 준 기회는 쉽게 사라지고 오직 내면이 남아 사람을 머물게 한다. 아름다움은 시간을 이기지 못하며 세월이 흐르면 모든 외면은 변하게 마련이다. 겉모습만으로 다가온 인연은 겉모습이 변하면 떠나기 쉽다. 그러나 진정한 매력은 사람의 말과 태도, 품격에서 비롯된다. 화려한 얼굴이 사람을 끌어당길 수는 있어도 그 마음이 차갑다면 오래 머무를 수 없다. 아름다움은 단지 첫인상을 결정할 뿐이고 그 후의 관계를 결정하는 것은 그 사람의 말과 행동이다. 오래도록 남는 것은 빛나는 얼굴이 아니라 따뜻한 마음이다. 남의 시선을 의식하며 살아가기보다 자신의 가치를 높이는 삶을 살아라. 외면이 아닌 내면을 가꾸는 사람이 진정으로 아름다운 사람이니라. 어떤 사람들은 묻는다. 부처님, 저는 정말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매일 최선을 다하는데 왜 원하는 만큼 성공하지 못할까요?
열심히 살면 반드시 성공하는 것 아닌가요? 그 질문에 답하시길. 노력은 중요하지만 그것만으로 성공이 보장되지는 않는다. 한 사람이 빠른 걸음으로 도달하는 거리에 또 다른 사람은 수백 걸음을 걸어도 닿지 못할 수도 있다. 무작정 달리는 것이 능사가 아니라 어디로 가고 있는지를 아는 것이 더 중요하다. 길을 잘못 들면 아무리 빨리 달려도 목적지에 다다를 수 없고, 바람을 거슬러 가려 하면 더 많은 힘이 필요할 뿐이다. 성공은 노력뿐만 아니라 올바른 방향과 기회를 함께 고려해야 한다. 흐름을 읽고 때를 기다릴 줄 아는 자는 더 적은 힘으로도 원하는 곳에 도달할 수 있다. 기회는 누구에게나 찾아오지만 준비된 자만이 그것을 붙잡는다. 무조건 앞으로 나아가기보다 먼저 가는 길이 올바른지 살펴보아라. 지혜로운 자는 조급해하지 않는다. 천천히 가더라도 바른 길을 가고 있는지 확인하고 필요하다면 방향을 바꾸는 용기를 낸다. 그것이 결국 더 빠르게 성공하는 길이 된다. 그러니 눈앞의 성과만을 쫓지 말고 길을 살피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라. 그러면 언젠가 내가 원하는 곳에 도달할 것이다. 어떤 사람들은 묻는다. 부처님, 저는 이제 너무 늙었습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고 싶은데 나이가 많아 뭔가를 시작하기엔 너무 늦은 것 같습니다. 그 질문에 답하시길. 배움에는 나이가 없고 배우고자 하는 마음이 있는 한 언제든 새롭게 시작할 수 있다. 사람들은 시간이 지나면 더 이상 성장할 수 없다고 생각하지만 강물은 오래 흐를수록 깊어지고 나무는 세월을 토할수록 단단해진다. 마찬가지로 경험이 쌓일수록 지혜는 더욱 깊어지는 법이다. 나이가 들어 배운다는 것은 단순히 새로운 지식을 얻는 것이 아니라 삶을 더 깊이 이해하는 과정이다. 젊은 날의 배움이 지식이었다면 나이 들어 배우는 것은 깨달음이 된다. 늦었다고 생각하는 순간이 가장 빠른 출발점일 수도 있다. 망설이며 시간을 보내는 것보다 조금이라도 빨리 시작하는 것이 중요하다. 진정으로 늦은 것은 도전하지 않는 것이지 나이가 많은 것이 아니다. 한 걸음 내딛는 순간 배움은 다시 시작된다. 그러니 지금이 가장 적절한 때임을 알고 주저없이 시작하라. 천천히 가더라도 결국 원하는 곳에 닿을 것이다. 어떤 사람들은 묻는다. 부처님, 남들은 다 행복해 보이는데 저만 힘든 것 같아요.
SNS를 보면 다들 즐겁게 살고 있는 것 같은데 왜 저만 이렇게 외롭고 부족할까요? 그 질문에 답하시길. 겉으로 보이는 것이 그 사람의 전부는 아니다. 남들이 웃고 있다고 해서 그들의 마음속까지 평온한 것은 아니다. 사람들은 기쁨은 드러내지만 슬픔과 괴로움은 감추려 한다. 그러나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고통이 없는 것은 아니다. 행복해 보이는 삶도 가까이 들여다보면 그 속에는 고민과 불안이 자리 잡고 있다. 누구나 각자의 무게를 짊어지고 있으며 그 아픔을 감춘 채 살아가고 있을 뿐이다. 타인과 비교하는 순간 자신이 가진 것들은 초라해지고 결코 채울 수 없는 부족함이 느껴진다. 행복은 밖에서 찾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만들어가는 것이다. 남들의 삶을 부러워하기보다 자신이 가진 것들에 감사할 때 비로소 만족을 느낄 수 있다. 너의 삶이 부족한 것이 아니라 너의 시선이 남에게 머물러 있었을 뿐이다. 자신의 삶을 온전히 바라보라. 그 안에서 기쁨을 발견할 수 있을 것이다. 어떤 사람들은 묻는다. 부처님, 저는 실패가 두렵습니다. 어떤 일을 시작하려 해도 망설여지고 겁이 납니다. 혹시 실패하면 어쩌죠? 그 질문에 답하시길. 실패를 두려워하는 것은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일어나지 못할까 걱정하기 때문이다. 그러나 넘어지는 것은 결코 끝이 아니다. 실패는 배움을 주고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는 기회를 만든다. 실패를 두려워하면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되고 성장할 기회조차 잃어버리게 된다. 성공한 사람들은 실패를 하지 않은 것이 아니라 그 실패 속에서 배우고 다시 도전했기 때문에 성장할 수 있었다. 어떤 길이든 처음부터 완벽할 수는 없으며 실패 없는 성취는 존재하지 않는다. 단 한 번의 실수로 모든 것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 얻은 깨달음이 너를 더 단단하게 만든다. 중요한 것은 넘어지지 않는 것이 아니라 넘어진 후에 다시 일어나는 것이다. 두려움을 품고 살아가는 대신 실패 속에서도 배움을 찾으라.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자만이 진정한 성공을 맞이할 수 있을 것이다. 그러니 망설이지 말고 시작하라. 그 한 걸음이 너를 더 멀리 나아가게 할 것이다. 어떤 사람들은 묻는다. 부처님, 저는 남들의 시선을 너무 의식합니다. 항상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걱정되고 다른 사람들의 평가가 두렵습니다. 그 질문에 답하시길.
타인의 시선을 의식하는 순간 너의 삶은 너의 것이 아니라 그들의 기대에 맞춰진 것이 된다. 남들이 너를 어떻게 보는지가 중요하다면 너는 끝없이 그들의 기준에 맞추려 할 것이고 결국 자신의 길을 잃고 말 것이다. 모든 사람을 만족시키려 하면 결국 아무도 만족시키지 못한다. 사람들의 평가는 바람처럼 변하고 그 기준은 끝없이 달라진다. 오늘 칭찬하던 사람이 내일은 비난할 수도 있고, 어제 너를 무시하던 사람이 내일은 너를 부러워할 수도 있다. 그러니 타인의 평가에 흔들리지 말고 스스로의 가치를 바라보라. 너의 가치는 남들이 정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달려 있다. 누구의 인정을 받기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만족할 수 있는 삶을 살아라. 내가 내 자신을 사랑하는 순간 더 이상 남들의 시선에 휘둘리지 않게 될 것이다. 진정한 자유는 자신의 길을 흔들림 없이 걷는 데 있다.